올해 4월 강원도 옥계항 한 화물선에서 무려 2톤의 코카인이 적발됐습니다. 1조 원이 넘는 가격이고 역대 한국에서 잡힌 마약 밀수 중 가장 많은 양이라고 해요. 경찰의 추측은 아마 한국이 최종 목적지는 아니었던 것 같다고 하긴 하는데 또 모르는 일이죠. 이 뉴스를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한국은 마약 청정국이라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국제적으로 마약 청정국은 통상 인구 10만 명당 마약 사범 20명 이하인 나라를 뜻한다고 해요. 근데 한국은 이미 2016년 이 수치를 돌파했고 2023년에는 50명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마약 청정국은 이제 정말 옛말이 됐죠. 영월 교도소장님 분석에 따르면 2011년 이래로 한국의 마약 사범 수는 150% 폭증했습니다. 이는 유엔이 제공한 전세계 평균치의 3배에 달한다고 해요. 한국은 세계적으로 마약 유통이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영월 교도소 수감자의 무려 10%가 넘는 인원이 마약 사범이라고 해요. 예전 같으면 상상하기 힘든 광경이죠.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건 10대, 20대 마약 복용이 정말 빠르게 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인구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젊은 사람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근데 마약 사범 중 10대, 20대 비율은 2019년 이후 2023년까지 쭉 늘었습니다. 예전에 20%대 중반이던 게 2023년 30%대 중반까지 올라왔어요. 고령화 추세를 고려하면 예전에 비해 마약 범죄에 가담하는 젊은 층이 엄청 많아진 거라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대치동 학원가에서 마약 음료를 나눠준 사건 같은 게 보도되기도 했죠. 아마 적발되지 않은 채 10대들 주변에서 마약을 유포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걸까요? 전문가들이 내놓는 분석을 몇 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첫째로 한국이 마약 팔기에 좋은 시장이기 때문인 게 크다고 해요. 한국은 마약이 비싼 나라입니다. 중남미 이런 데는 그쪽에서 마약을 많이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마약이 정말 싸요. 북미와 유럽도 상대적으로 싼 편입니다. 뭐 그쪽은 아예 대마 정도는 합법화한 나라도 많을 정도로 마약에 어느 정도 관대하기까지 하니까요. 근데 아시아는 사정이 아주 달라요. 국가가 마약을 엄격하게 통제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마약이 다 밀제조와 밀수를 통해서 유통돼요. 또 동남아 같은 경우는 마약 관련 사업을 하려면 군부 세력과 연줄이 있어야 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 아시아에서는 마약이 비싸요. 근데 그 중에서도 동남아와 동북아 일대에서 한국이 특히 마약이 정말 비싼 나라입니다. 2023년 기준 필로폰 1g당 60만 원에 거래됐는데 이는 홍콩과 중국에 비해 4배나 비싼 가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마약 공급책들은 웬만하면 한국에서 팔고 싶겠죠. 특히 지리적으로 가까운 동남아나 중국 쪽에서는 어떻게든 한국에 들여와서 팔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은 내부적인 문제로 마약이 증가하는 면도 있겠지만 외부에서 마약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것도 결정적입니다. 2023년에 한국의 마약 사범 수가 최대치를 찍었는데 한 분석에 따르면 코로나 때 출입국이 막히면서 동남아 쪽에 묶여있던 마약 물량이 한꺼번에 풀리면서 한국에서도 마약 범죄가 급증한 면이 있다고 합니다.
둘째로 한국인들의 정서가 점점 불안해지는 것도 한 몫을 하는 걸로 분석이 돼요. 통상적으로 사회의 불안지수나 실업률은 마약 수요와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은 점점 양극화가 심해지고 고용도 불안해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청년층은 미래에 대한 불안, 경쟁 스트레스, 고립감, 번아웃 등에 시달리며 현실 회피 수단으로 마약을 찾는 경향이 증가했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 텔레그램과 암호화폐 등 마약 유통과 거래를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수단이 등장했다는 게 핵심 원인으로 꼽힙니다. 유독 2010년대 이후로 한국에서 마약이 폭증했는데요. 여기에는 기술 발전이 분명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예전에는 마약이 주로 다크웹을 통해서 거래됐다고 해요. 온갖 어둠의 거래들이 벌어지는 숨겨진 인터넷 공간이죠. 그런데 다크웹은 일반인들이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웬만한 설명을 보고 따라해도 쉽지가 않다고 해요. 근데 텔레그램은 그냥 카톡 쓰면 누구나 쓸 수 있을 정도로 쉽거든요. 또 서버가 해외에 있고 익명성 보장을 잘하기 때문에 잠입 수사를 하지 않으면 범죄자들을 적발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암호화폐의 경우도 추적이 잘 안 되는 거래소를 통해 손쉽게 지구상의 누구에게나 돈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마약 거래를 보다 쉽게 만들었다는 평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글로벌화도 잘 안 돼 있었고 정보도 적다 보니까 심리적인 문제 상황을 겪거나 일탈을 하고 싶어도 마약 말고 다른 걸 했다면 지금은 마약에 접근하기가 예전에 비해 훨씬 쉬워졌으니까 손을 대는 사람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마약 수사 관련 공권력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주장도 있어요. 2023년 한 기사에서는 이렇게 분석했어요. 한국은 마약을 밀수하거나 대규모로 유통하는 건 검찰이 수사하고, 마약을 투약했거나 소규모로 유통한 범죄는 경찰이 수사하고, 국내로 밀반입되는 마약은 국세청이, 바다를 통해서 들여오는 건 해경이 조사하는 식으로 부처별로 너무 쪼개져서 수사를 하기 때문에 이렇다 할 컨트롤 타워가 없고 공조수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요. 또 그동안 은근히 마약에 대한 수사력을 조금씩 약화시켜 왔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검찰의 마약 담당 부서를 통폐합하거나 검찰이 500만 원 이상의 마약 밀수 사건만 수사하고 나머지 마약 사건은 경찰이 맡도록 수사권이 조정된 것 등이 수사력을 약화시킨 게 아니냐 하는 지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2022년 이후로는 다시 검찰의 수사권과 국제 공조 수사를 확대하겠다고 하긴 했는데 과연 정말 효과적인 방법을 쓰고 있는 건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일단 2024년에 마약류 범죄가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이게 정부 정책의 효과인 건지 아니면 국제적인 상황 변화 때문인지 아직은 판단하기엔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에서 마약을 줄여나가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어려운 문제죠. 근데 일단 크게 두 가지 아주 다른 생각의 방향성이 있어요. 첫째는 마약 관련 범죄 수사의 처벌을 더 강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국은 2019년에서 2023년 마약류 범죄에 대한 기소유예 비율이 늘었고요. 집행유예를 받는 경우도 계속 늘어서 2023년에는 전체 마약 사범의 약 20%가, 또 마약을 단순 투약하거나 소지한 사람은 절반 가까이가 집행유예 처분을 받았다고 해요. 또 초범이면 40% 정도가 집행유예를 받고요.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마약 처벌의 강도가 약하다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마약을 가장 강력하게 처벌하는 나라 중 하나는 싱가포르인데요. 마약 복용은 최대 10년 징역에 마약 밀매에 가담하면 사형까지 때려버려요. 실제로 사형 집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마약 관련 처벌이 무거운 편이에요. 심한 각성제들의 경우 무기징역까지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경우 이런 강력한 법적 처벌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여전히 마약 청정국 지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싱가포르의 경우 마약 제조로 악명이 높은 태국, 미얀마, 라오스 접경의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과 지리적으로 가까워서 그런지 마약 사범이 적은 편이 결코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걸 보면 무조건 강력하게 처벌만 한다고 능사는 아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 처벌보다도 중독 치료를 강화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마약을 범죄로 바라보기보다는 질병으로 바라보려는 관점이 확산되는 중이라고 해요. 마약은 한 번 중독되면 벗어나기가 쉽지 않다 보니 다른 범죄와는 구별해서 봐야 하고 재발을 막기 위한 치료에 많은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건데요. 맞는 말이죠. 더 과학적으로 사람들의 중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 문제를 조사하면서 한 가지 우려됐던 점은 마약 문제를 처벌보다는 치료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자칫 마약을 관대하게 바라보는 시각으로 연결될 여지도 커 보인다는 겁니다. 참 민감한 사안인데요. 예를 들면 싱가포르의 마약 사범 처벌이 워낙 엄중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정치 활동가들이 비인도적이라고 많은 비판을 가하는 중이라고 해요. 그리고 UN 쪽에서도 마약 범죄를 저질렀다고 사형까지 하는 거는 인권법에 분명히 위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중단해야 한다고 촉구 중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편으로는 이해가 가요. 원래 서구 선진국들에서는 사형을 비롯한 지나치게 엄중한 형사처벌에 반대하는 학자들이나 정책연구원들이 많은 편이거든요. 하지만 저는 서구 선진국들과 나머지 나라들의 사정은 참 다르다고 생각해요. 서구권은 예전부터 근대 문명을 주도적으로 발전시켰던 쪽이고 나머지 나라들은 근대화의 물결을 받아들인 쪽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다른 나라들은 사회가 급속성장하거나 문화적으로 급변하는 과정에서 온갖 부작용과 혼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전부터 차근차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발전한 서구 선진국들의 시스템과 사상을 그냥 받아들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 서구 사회처럼 인도주의적인 정신을 앞세우다 보면 자칫 사회의 통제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사실 서구 선진국들마저도 계속 증가하는 마약 중독자들과 노숙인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그보다 사회 시스템이 불안정한 곳에서 인도주의적인 명목하에 마약에 대해서 약간 느슨한 스탠스를 취하기 시작하면 상황이 곧 굉장히 위험한 방향으로 나아갈 여지가 크다고 봅니다. 한 사이트에서는 유엔의 권고사항에 나타난 기준들을 바탕으로 노르웨이와 뉴질랜드를 선진적인 마약 정책을 펼치는 나라 1, 2위로 선정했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게 여기서 좋은 마약 정책의 기준으로 극단적인 반응의 부재가 있더라고요. 즉 지나친 형벌로 다스리는 게 없어야 선진적인 마약 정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범죄자 처벌에 있어서의 정의도 기준으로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서 정의는 결국 얼마나 마약 사범들을 잘 보호해주냐를 뜻하거든요. 저는 이런 기준 자체가 뭐 완전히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솔직히 이상주의자들이 만들어 놓은 비현실적인 기준에 가까워 보여요. 참고로 노르웨이와 뉴질랜드 두 나라 모두 마약을 구하기가 매우 쉬운 나라들로 꼽히고 특히 최근 들어서 마약 거래가 급증했더라고요. 이게 과연 선진적인 나라라고 봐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이렇게 느슨한 방향을 택했다가는 아마 점점 더 마약하기 좋은 나라가 될 겁니다.